환한 얼굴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성전문을 열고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마음의 문을 열으라고 오늘 찬양대가 여러분의 말씀들을 길을 먼저 열었습니다. 칠월 첫 주일 아침에 우리 믿음의 선조였던 지금은 하나님 나라 간 윌리엄 바클레이라고 하는 목사님의 기도로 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부탁할까요? 방송실 좀 띄워주실래요? 제가 읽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필요한 것들이 저마다 다릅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십니다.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것으로 축복해 주십시오. 특히 어려운 일을 만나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당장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 어려운 시험을 치루어야 할 사람들, 헤쳐나가야 할 어려운 문제에 부닥친 사람들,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사람들, 벗어나야 할 유혹에 빠진 사람들, 혼란스러운 의혹을 물리치고 자기 길을 찾아야 할 사람들, 이들에게 당신의 축복을 내려주소서. 또한 내려야 할 결단을 미루는 사람들, 주어진 사명을 회피하는 사람들, 맡겨진 임무를 포기하는 사람들, 불장난하는 사람들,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는 사람들, 주어진 기회를 박차버리는 사람들, 그들에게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말라고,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성공한 사람들에게 우쭐거리며 교만하여 자기를 속이지 말라고, 저만 옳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옹졸한 사람이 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해 주십시오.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사람을 도와주시고 치욕을 당하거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기억하시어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두 번째 기도. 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이웃과 더불어 살기 어렵게 만드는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혹시 자기만 어렵게 사는 줄 알고 처신하거든, 자기만 유독 힘들게 일하는 줄 알고 불평하거든, 자기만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 줄 알고 낙심하거든, 우리 혹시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거나 지나친 자기 연민에 빠져 있거든, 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혹시 끈기가 없어서 시작한 일을 마치지 못하거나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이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지 못하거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손을 내밀지 않거든, 다른 사람을 바보로 하라 노골적으로 경멸하거든, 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소서. 우리가 혹시 너무 자주 사람들을 화나게 하거든, 좋은 일을 억지로 하다가 망치는 경우가 있거든, 사람들의 신경 거스르는 짓들, 그런 그들이 그렇게 말하, 말하려고 하는데도 되풀이하거든, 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 삶에 저만하는 마음과 추한 욕심을 제하여 주시고 다가오는 날에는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국 글래스코에 목회했던 윌리엄 바클레이라고 하는 목사님의 기도입니다. 지난 한 주간 파이브 데이 아카데미에 저희 내외가 가서 영성 훈련을 받고 돌아왔습니다. 아침 여섯 시, 밤 열 시 보통 하루 종일 하는 강좌 속에서 침묵과 기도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훈련을 하려고 애썼습니다. 우리의 힘이 뭘까? 예수 믿는 사람의 힘이 뭘까? 그러면 누구나 다 같이 믿음이 힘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힘입니다. 믿음 없이는 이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신학자인 마커스 보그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쓴 책 기독교의 심장, 기독교의 심장이라는 책에서 네 종류의 믿음을 얘기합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고 짧, 짧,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믿음이라는 건 승인하는 거라는 거죠. 남의 말을 참말이라 혹은 정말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목사가 설교하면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거 믿음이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 자기 생각이라고 하는 판단이라는 필터를 거쳐서 어, 내게 필요한 것만 받아들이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은 체험되어진 것에 대한 선포이기 때문에 어쩌면 한 다리 건넌 믿음이기도 합니다. 나 자신이 체험한 믿음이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체험한 믿음을 전해주는 것을 음, 아멘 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내가 어 그래 맞습니다 하고 승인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믿음이 모든 믿음에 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다 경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알 수 없기에 남의 말을 듣고 그 중에 받아들일 것 있으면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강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다가오는 말씀을 듣고 나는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일 것인가, 내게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물어야 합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그 말씀하신 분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멘이 되면 아, 더없이 기쁜 일이지만 아멘이 못 됐다고 해서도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언젠가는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었구나 하고 아멘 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믿음은 맡김으로서의 믿음입니다. 맡김인다는 것, commitment, 이렇게 맡기는 겁니다. 아, 엄마가 젖을 열면 아이는 전혀 의심하지 않고 물습니다. 엄마가 주는 건 무슨 음식이든 우리는 그거 묻지 않고 신뢰하고 먹습니다. 믿고 맡기는 것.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다 이렇게 맡기는 겁니다. 턱 하고 맡기는 겁니다. 애들이 엄마가 밖에서 기다리면 밖에 나가서 놀다 오면 막 달려보면 엄마한테 그냥 턱 안깁니다. 그런데 엄마는 심술꾸러기에서 싹 비켜서 애들 나가 떨어지게 그러지 절대 안 합니다. 아이들을 이쁘다 공중에 턱 던져놓으면 엄마, 우리 아버지는 나를 떨어뜨리면 나 죽는데 걱정하겠지만 절대 아이들은 걱정 안 합니다. 왜냐하면 내려오면 거기에 누가 있어요? 아버지의 든든한 품이 탁 받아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까르르 하고 웃습니다. 왜냐? 나는 신뢰했다는 거죠. 나는 신뢰. 부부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맡김으로써 신뢰의 믿음은 우리를 참 살맛나게 합니다. 에, 덴마크의 철학자요 신학자였던 쥐에렌 키에케고드라고 하는 사람은 믿음이란 말을 이런 말로 표현했습니다. 천만 길도 더 되는 깊은 바닷물에 수영을 하려면 자기를 맡겨야 한다는 거죠. 저는 수영을 잘 못합니다. 어려서 개울가에서는 해봤습니다만. 근데 수영을 못한다고 하니까 제가 전에 교회에 있던 때 그 해병대에 아주 열심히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아주 굳은 일을 도맡아 해요. 그게 뭐냐면 겨울이든 여름이든 간에 이 배가 다니다가 그물 쳐놓은 그물이 스크류에 이렇게 다 감기면 이걸 끄지 않으면 배가 못 나갑니다. 큰일 나요, 배가. 그러면 그 사람은 겨울이다 여름이든 바람 부는 날이든 부탁을 하면, 어부들이 부탁하면 스쿠버복을 입고 들어가서 그 칼로, 그 칼로 하나하나 다 끄집어내서 배를 잘 그래갖고 돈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 김상래 씨 왜 그거 안 받아? 그랬더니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분이 손님이 오면 자기는 부둣가에 가면 모든 고기가, 동해안 고기가 자기 거예요. 어느 집에 가든지 다 줍니다. 어머, 수고했으니까. 왜 그래요? 서로 맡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은 말을 하면 저 상대방이 그 말을 보증수표처럼 받는 거예요. 김용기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이 평생 이 땅의 농민 의식을 개혁하면서 한 말이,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의 말 한마디가 보증수표가 되게 하자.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말하면 제일 쉽게 하는 게 뭡니까? 뭐 성도님 중에 그런 분 없겠습니까? 돈 꾸어달라고 그러면 바로 일주일, 한 달 그러면 돌려줘야 되는데 못 돌려주면 뭐라 합니까? 아, 미안하다고. 내가 거짓말한 게 아니고 돈이 거짓말했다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하여튼 어쨌든 간에 내가 한 말은 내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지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응분한 책임을 또 져야 합니다. 근데 책임을 지지 않고 미안하다는 말 한 말 가지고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목사는 성도들에게 상처를 준 다음에 그것을 어떻게 책임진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책임질 일이 뭘까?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분들의 마음이 풀어지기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믿음은 맡김입니다. 그러니까 맡김이 없는 믿음은 그는 계산을 보려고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믿음은 뭐냐면 우리 눈으로서의 본, 본 믿음입니다. 우리가 봐야 믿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봄으로서의 믿음을 생각해 본다면 이것은 확신을 가집니다. 저는 이 봄으로서의 믿음을 아주 정확하게 본 분이 누구냐면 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욥의 회개. 욥기 사십이 장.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내가 주장했던 것 모든 거 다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이것은 체험을 통해서 보는 신앙입니다. 욥이 무슨 잘못했나요?
욥이 하나님한테 야단 맞을 짓 했나요? 근데 그는 수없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항변도 하고 내가 살아서 주의 것을 보겠다고 눈부들을 떼고 하나님 향해서 친구들이 뭐라고 하던 부르셨지만 그가 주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제가 귀로만 듣던 신앙에서 귀만 듣고 귀만 청소하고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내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내 삶에서 고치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확신을 가진다는 것은 이렇게 소중한 일입니다. 이런 믿음, 확신으로서 믿음, 승인으로서의 믿음, 맡김으로서의 믿음, 봄으로서의 믿음. 이 마크 보그라고 하는 신학자는 기독교의 심장이라는 책에서 이 네 가지의 신앙의 타입을 얘기하면서 이 모든 것이 다 합쳐져야 된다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오늘 저를 통해서 마크 보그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은 지금 어느 쪽에 속해 있습니까? 그러면 그 신앙에 부족한 것은 채워야 할 게 아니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지어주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선조들은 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으로 증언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나고 있는 것에서 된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런 제물을 드림으로써 그는 의인이라는 증언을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는 죽었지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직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로, 하늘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옮기셨으므로 우리는 그를 찾을 수 없습니다. 옮겨가기 전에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다는 증언을 받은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는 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믿음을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을 승인하고 맡기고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그리고 우리는 눈으로 보는 우리 생활 속에서 그 믿음이 드러나는 거죠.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고 그 사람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어떻게 사귀는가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떻습니까? 건강합니까? 그러면 잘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는 일, 성경을 읽고 가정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웃에게 우리가 말 한마디 할 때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얘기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떳떳하게 살 수 있다면 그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입니다. 이 칠월 한 달이 악한 데는 미련하고 선한 데는 지혜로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밝게 상 주시는 하나님으로 다가오실 것입니다. 이 칠월 한 달이 모든 염려에서, 불안에서, 근심에서, 걱정에서, 우리의 나태와 게으름에서 벗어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일을 기쁨으로 행하는 우리의 믿음도 더욱 쑥 자라는 복된 칠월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께 불평도 하고 투정도 부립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은 큰 산, 큰 문제가 아니라 작은 돌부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믿음을 흔들고 있는 작은 돌부리 조심하십시오. 거기에 넘어지지 아니하시고 먼 길을 바라보면 아버지께서 우리를 상을 들고 상을 가지고 기다리시는 그 기다림에 만남의 기쁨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